헐, 내가 이렇다고? 하면서 화면 속에 제 손을 집어넣어서 멱살을 잡고 끌고 나오고 싶었어요. 안녕하세요. 명언과 경험을 이야기하는 영어 강사 한재혁입니다. 예, 오늘은 일반인이 코로나 이후의 언컨택트 시대에서 유튜브를 꼭 시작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예, 먼저 여긴 제 집인데요. 뭔가 수업을 할 것처럼 꾸며놨죠? 예, 맞습니다. 요즘에 여기서 수업해요. 예, 저번 주부터 수도권 학원에 대면 수업이 안 돼서 이제 온라인 수업 중입니다. 예, 근데 저도 난생 처음으로 해보는 거예요. 이제 카메라를 딱 켜고 학생들이 들어오고 수업을 시작하는데 딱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와, 내가 유튜브 시작하길 정말 잘했구나. 정말 다행이다. 이런 생각이요. 심지어 제가 유튜브로 수업하는 것도 아니에요. 다른 플랫폼으로 수업을 합니다. 자, 그런데 왜 그런 생각이 들었냐면, 이게 사람이 난생 처음 카메라 앞에서 말을 하면 굉장히 어색하고 떨립니다. 평소에 아무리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어도 소용이 없어요. 그냥 그런 겁니다. 실제로 저도 이제 예전에 난생 처음으로 제 수업하는 장면을 녹화해 본 적이 있어요. 좀 긴장이 돼가지고 부끄럽기도 하고 한 오 분 동안 몰래 녹화해 봤는데 충격이었습니다. <laughs> 머릿속으로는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상상하면서 했는데, 와, 영상을 처음 보고 제 리액션이 어땠냐면요. 헐, 내가 이렇다고? 하면서 화면 속에 제 손을 집어넣어서 멱살을 잡고 끌고 나오고 싶었어요. 예, 그 정도였습니다. 그런데 이게 하다 보니까, 그리고 유튜브도 하다 보니까 조금씩 자연스러워지고 어, 좀 카메라 마사지도 받고 이러면서 괜찮아졌어요. 그래서 지금은 카메라 앞에서 얘기하는 게 뭐 엄청나게 편한 건 아닌데 그때보다는 확실히 나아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안 해놨으면 맨 처음 온라인 수업 했을 때 엄청 긴장했을 것 같습니다. 잘 못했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 말이 떠오른 거죠. 예, 원래 알고 있는 명언이었지만 이거, 이 명언의 위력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까지 유튜브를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유튜브를 시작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분야를 막론하고 무조건 도움이 되는 능력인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지금 채널이 엄청 크지 않죠. 예, 그런데도 제 인생에 큰 도움이 된 거예요. 나중에 채널이 커지면 얼마나 큰 잠재력이 있을까요? 예, 벌써 기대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명언을 기억하시면서 빠른 시일 내에 유튜브를 시작해 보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육 개월 전에 유튜브를 시작한 건데 육 개월 전에 저를 정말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 너무 고마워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래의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여러분들에게 감사할 만한 그런 어떤 행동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 행동이 저는 지금 유튜브를 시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예, 감사합니다.